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전기차 이 종목 중에서 내가 잡고 놓치지 않고 두 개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자, 뭘까요? 이 표를 보시고요. 알뜰맨은 어떤 종목을 지금 쥐고 있을까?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세요. 파란색이 이천이십 년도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년도가 주황색, 회색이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그쵸? 하하과장님은 또 천보를 얘기를 하셨어요. 천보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육 퍼센트 여기에서 점차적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죠. 꾸준히 올라가기 때문에 천보 너무 좋아요. 내년까지 들고 가야 되는 애예요. 또, 자, 정답은 엘엔에프와 솔루스 첨단 소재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알뜰맨은요, 의외성 넘버원, 문제아들. 그러니까 얘는 되게 문제, 일 등은 아니야. 일 등은 아닌데 얘는 문제아야. 문제아인데 나루토 같은 애들. 문제아가 세상을 구해. 이런 애들 있잖아요. 나 이런 게 너무 멋있어. 내가 너무 오타쿠여서 그런가? <laughs> 그래서 저는 엘앤에프 그리고 솔루스 첨단 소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중을 제가 천보도 있었는데 천보도 팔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올라간 거에 대해서는 아깝다 생각은 안 해요. 왜냐면은 나는 계획을 가지고, 그래, 내가 비록 천보는 판다. 이거는 인정. 이거는 내가 지금 현금을 비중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너를 정리한다. 하지만 내 딸하고 아들하고는 정리 안 하겠다. 내 아들 솔루스 첨단 소재예요. 딸은 엘엔에프예요. 숫자가 말을 해주잖아요. 이거는 저의 취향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에코프로비엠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신흥 에스이씨를 선호하는 사람도 있어요. 원래 일 등인 애들, 앞으로 일 등인 애들, 그리고 지금도 플러스인 애들, 이런 거를 선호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에코프로비엠과 신흥 에스이씨를 가져가는 게 맞는 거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마이너스였어요. 수주도 없었고 마이너스예요. 솔루스 첨단 소재도 투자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도 죽쓰고 있었던 애예요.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흑자 전환을 해요. 솔루스 첨단 소재도요, 흑자 전환을 되게 크게 해요. 엘엔에프하고 솔루스 첨단 소재가 흑자 전환을 굉장히 크게 하는데 그 중에서도 엘엔에프의 회복률이 너무나도 가파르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몰빵 계좌에다가 엘엔에프를 몰빵을 했어요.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중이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들고 있어요. 수익 실현을 내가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쥐고 있어요. 왜냐? 나는 이거를 보니까, 내 이 숫자가 보이니까, 아이고 내년까지도 가는 건데? 아 얘도 내년까지 가는 건데? 왜 이걸 지금 팔아야 되지? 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 숫자가 얘기해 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요, 이거는요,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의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제가 말하는 방법이 무조건적으로 맞다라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하이투자증권 리포트에서 제가 발췌를 해서 정리를 한 것일 뿐이지, 뭐 다른 리포트에서는 또 다르게 전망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궁극적으로 봤었을 때는 엘엔에프하고 솔루스 첨단 소재는 이천이십 년도에 너무나도 안 좋았던 거는 맞아요. 그리고 마이너스였던 것도 맞아요. 그리고 올해에 무조건 플러스가 날 수밖에 없는, 왜냐면 수주가 터졌으니까. 어, 그런 부분이고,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삼 분기 때부터 올라갈 이유가 생겼잖아요. 증설에 대한 매출이 나오고 OLED에 대한 수익이 본격화되고, 어쨌든 여러분들도 내가 투자 포인트를 저처럼 이제 순이익의 증가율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업황을 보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얘가 신사업이 들어가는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증설에 따라서 매출이 찍혀지는 부분이 보인다라던가, 여러 가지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관점, 이런 거를 보시고 대비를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마음 편하게, 주식은 마음 편하게 하는 거죠. 저 주 요즘에 제가 솔직히 고백을 하면은 선물 진짜 불편하게 합니다. 저. 왜냐면은 선물에 대해서 물론 모의 투자를 했다고는 하지만 아직 저는 선물을 마스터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십만 원, 이십만 원 떨어져도 막 조마조마하고 미칠 것 같아요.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이런 심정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선물을 하면서 많이 느끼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실적 전망을 보도록 할게요. 실적 전망, 아, 너무 좋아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여기에 대한 팔월 사일 날 실적이 나왔으니까요. 요 다섯 개의 리포트를 가지고 평균치를 내보니까 매출액에 대한 상승률은 오십일 퍼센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올해 대비해서 내년이 백오십삼 퍼센트가 나와요. 이거를 손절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laughs> 아, 해야 돼요? 손절해야 돼요. 아, 그쵸. 뭐 일단은 내가 지금 당장에 현금이 없는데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런 관점에서는 뭐 손절해도 뭐 상관은 없죠. 자, 그래서 영업이익을 보면은요, 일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도 사백십삼 퍼센트가 오르는데 이제 이, 삼 분기 가는 시즌에는요 사백십삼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번에 또 오백오십 퍼센트, 오백오십 퍼센트 올라요. 적어도 여러분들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요 삼 분기 때까지는 들고 있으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분기부터 사 분기 때까지는 삼십구 퍼센트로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년도에 영업이익을 계산을 하면은 백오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니 요거를 굳이 손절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제 적정 주가를 보도록 할게요. 적정 주가 같은 경우에는 오 년간의 피이알을 딱 봤는데 여기를 보니까 십구 년도밖에 없더라고요. 예, 십구 년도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십구 년도에 있는 피이알 곱하기 이십일 년도 이피에스를 하니까 이만 팔천팔백오십 원이 나왔고요. 뭐 당연히 뭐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이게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워낙 지금까지의 적자폭이 좀 컸기 때문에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만드는 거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요건 그냥 참고만 하시라는 거예요. 이십일 년 이피에스 곱하기 이십일 년도 알오이를 곱해서 이제 백을 곱하면은요 오천이백육십오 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워낙에 이제 이전 연도의 수치가 낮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적정 주가가 낮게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보는 방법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나누는 방법입니다. 목표 시가총액을 정할 때요, 이십일 년도 지배순이익 혹은 당기순이익을 이십일 년도 피이알과 곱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나누기 이제 발행주수가 삼천만 정도니까 목표 시가총액을 잡고요. 그리고 발행주식수를 나누게 되면은요, 팔만 오천사백사십오 원이 나와요. 오늘 종가로 제가 계산을 했거든요. 목표 시가총액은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목표 시가총액이 이조 육천백삼십칠억인데 지금 현재 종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요, 일조 구천삼백구십사억 원이에요. 아직 가야 될 길이 많이 남아있죠. 약 칠천억 정도 지금 시가총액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가격으로 봤었을 때는 팔만 오천 원 대비해서 육만 삼천 원, 오히려 앞으로 가야 될 숫자가 더 많다. 자, 그래서 시가총액은 앞으로 올라갈 부분이 더 많이 남아있다라는 부분을 계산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어, 얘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리고 아, 지금 이거를 안 가지고 있는데 저는 솔루스 첨단소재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전에도 제가 시장 얘기를 했던 이유가 테이퍼링이 언급이 되고, 그리고 테이퍼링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오면은 금리에 대해서 영향은 가지 않지만, 왜냐면 금리의 영향이 안 갔기 때문에 안전자산으로에 대한 이동은 오늘 없었어요. 십 년 국채가 지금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봤었을 때 금리적인 부분은 안정적이겠으나 테이퍼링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간에 이제 돈이 흡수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물론 뭐 당장에 돈이 없어진다라는 건 아니지만 어, 그런 관점으로 봤었을 때는 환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것이고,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요거를 이제 좀 수익 실현을 하게 되는 그런 던지는 부분들이 많이 나올 수 있어서 지금 단계에서는 여러분들께 지금 당장 사세요라고 말은 못 하겠어요, 제가. 예, 그게 말은 못 하겠지만 어느 정도 시장이 불투명한 부분이라던가 불안전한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되고, 아, 지금이 저점이다라고 했었을 때 잡아야겠다라는 관점에서는 저는 얼마든지 솔루스 첨단 소재가 정말 매력적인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에서는 그럼 이제 다른 거를 찾아봐야겠죠. <laughs> 네, 어쨌든 간 이렇게 해서 솔루스 첨단 소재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